자, 여기 있죠.
네. 예.
여기 자르지 마세요.
네네네.
여기입니다, 여기.
예.
자, 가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커팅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겨져라! 잘생겨져라! 유튜브도 같이 찍었거든요, 여러분들. 아, 이거는 진짜 사진을 봐야 되는 건데. 아니, 뭐냐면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포엑스알 이제 촬영하는데 보디가드 역할이었어요, 여러분들. 보디가드 역할이었는데 머리를 풀고 이제 이랬는데 오리랑 고은이가 있었는데 머리를 좀 약간 잘라라고 계속 이렇게 압박을 넣더라고. 그냥 풀어봐봐, 진짜로. 이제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는 좀 역겨울 때까지. <laughs> 아니 진짜 너무 토 나와요, 여러분들, 진짜로. 아니 이거 뒤로 한 번만 돌아주세요.
네?
아야, 너 하지마 이런 거 좀.
와, 나 무슨 초면에 정준영 소리 처음 <laughs> 진짜.
아니 여러분들, 이게 정준영 공항 사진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해봐, 이렇게 해봐, 가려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게 소름 돋는다니까, 진짜 너무 똑같다니까 진짜로. 빙튜브가 마음을 먹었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정상인 길로 가겠다고. 그래가지고 곧 있으면은 이제 저기 깍새 형님 오시거든요.
음.
일반인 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좀 잘 생각했어. 솔직히 말하면 네가 좀 잘 씻으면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 프레임 씌우는 게 아니라 잘 씻으면 모르겠는데
아, 나
음.
센세이셔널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관리가 너무 안 돼.
아니, 그거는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닌데 빙튜브 근처 가잖아요? 전체가 다 이제 센세이셔널이에요. 빙튜브실까요? 아니 이 새끼 벌레 센세이셔널 들고 와.
여러 사람한테 물어봤어. 내가 이거 머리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잖아.
응.
자를까 말까. 해갖고
아 그냥 닥쳐. 그냥 니가 고은이가 그냥 자르라고 하니까 그냥 씨발 자르는 거잖아.
아, 그거는 한 그건
그냥 뭔 개소리야 그냥.
자기야, 잡을 데가 없어.
어? 그거라도 잡아, 그거라도 잡아. 나는 애국 누나가 잘라 그래도 잘랐어.
고은이가 자르지 말라 그러고 애공 누나는 자르라 그래. 그럼 너 안 잘랐잖아.
그거는 노코멘트 할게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깍새님. 아 오셨네요. 아 깍새님, 아 어서 오십시오. 인사 한 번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깍새님입니다. bj 깍새님이세요.
네.
일단 뭐뭐 이제 스타일링 했는지 찾아보면 일단 김성태 무지개 머리, 진또삐 무지개 머리, 오리 주황색. 어, 약간 좀 약간 염색 전문이신가요?
그건 아니, 보내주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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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좀 약간 이거 좀 어떻게 보실 건지 모르 이거라고 좀 표현해도 좀 미안한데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큰 난관이실 텐데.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오. 와우. <laughs> 와우.
아니,
오, 어떻게 하고 싶, 싶은 건지.
아니 이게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싶다.
정리요?
예.
여기서 two block 자르잖아요. 바로 뚜껑 컷 나옵니다. 뚜껑 컷.
왜요?
뒤에 상고를 쳐야 되는데 너무 올라가서
예. 그러면 얘는 정상으로 못 돌아가요?
돌아갈 수 있는데 과감하게 자른다면 괜찮습니다.
어, 예.
포마드. 아, 그 혹시 여러분 그 머리 아세요? 퓨리.
브래드 피트 형.
와, 이거 개간지난다 근데. 와, 이거, 이거 와.
네. 네.
여기서 two block 자르잖아요. 봉준님처럼 돼요. 일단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포마드.
왜, 나 왜? 아니, 이게 정상적인 머리잖아.
어, 너무 지금 똑같아요. 여기 보면 여기 뚜껑 컷이에요.
그냥 정상적인 머리잖아.
뚜껑 컷.
이게 왜 뚜껑 컷이에요?
지금 거의 바가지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내 거 방향을 정한 다음에 형이 먼저 자르고.
지금 봉준님이 할 수 있는 건 crop cut.
크롭컷? 잠시만.
Crop cut. 아, 이거, 아, 이건 너무 짧고.
아, 이거, 이거요?
아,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거 한다고요?
솔직히 여기서 손질하면 저런 느낌 나긴 나요.
어, 근데 저거, 저거는 좀 약간 얼굴이 작아야 되지 않나요?
모든 머리는 얼굴이 작으면 좋습니다.
<laughs> 아니, 그거 맞아. 아니, 너무 팩폭하시네. 오, 뭐야.
그리고 이거 원래 미용실 가면 한 개씩 붙이잖아요.
네.
사이즈가 좀 있어서 두 개씩 붙일게요.
네네네. 아, 네네. 좀 그렇게 해주세요.
이거 갈게요. 세계적인 컷 진행하겠습니다.
아, 근데 세계적인 걸 엄청 좋아하시네요.
네, 제 수식어입니다.
네. 아, 아.
제가 붙이는.
오, 뭐야. 벌써부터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네. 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 확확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니, 그리고 그 김성태 그 무지개 머리도 하셨을 때 그거 얼마나 걸리셨어요?
네. 네. 한 세 시간 했나요?
어, 세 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어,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 머리가 짧아서 금방 끝났어요.
음, 이거 비닐은 떼면 안 되지. 시청자분들이 눈부시다는데.
어, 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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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세요.
아, 괜, 괜찮습니까? 어, 너무 못생겼는데.
머리 같은 거에 좀 관심 없나요?
머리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얼굴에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포기를 했어서.
커트하다가 귀 같은 거 잘려본 적 있나요?
아니, 아니, 아니요.
없죠.
네.
좀 잘려보신 분들은 커트할 때 귀 주위로 가면 움찔움찔 하거든요.
음.
계속 하시길래 다친 적이 있나. 여러분 지금 뒤에 작업하고 있어요. 뒤에 상고 느낌, 제가 얘기했던 상고 느낌. 꼭 미용실 가서 상고 느낌의 two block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망하는 거 없습니다.
왜요?
Two block이요. 그냥 말하는 순간 오 분 있다 끝나요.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설명해야 돼요.
아, 상고 느낌.
Two block인데 상고 느낌 내주세요.
왜냐면 이제 남자분들은 좀 정확하게 자세히 좀 잘 모르니까 용어를.
예, 예. 가면 또 여자분들이 잘라주면 민망해가지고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잘 아시네.
예.
어. 이제 여자 미용사가 자르는데 마음에 안 들었는데 말을 못 하지 않나요?
네.
저, 저는 아, 예, 괜찮습니다 이러는데.
그런 분들 진짜 착하신 분들.
아, 그래요?
네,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근데 말을 못하면
상고가 뭐예요? 저 솔직히 말해서 몰랐거든요.
뒤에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느낌으로 자르는 거예요.
아, 네.
라인 지금 땄어요. 여러분 옆에 한번 보시죠.
어.
갸름하게 보일 수 있게 좀 만들었어요. 뒤통수 연결, 이렇게 연결.
아,
앞에 그리고 절대 이렇게 눈썹 위로 자르지 마세요.
왜요?
너무 짧으니까 사람이 바, 바보같이 보이잖아.
아, 아, 바보 같나요?
지금 하는 크롭 컷은 여기가 잘 죽어야지 예쁜 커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더 이상 죽을 순 없어요. 죽으려면 이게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예?
아, 메이크업을 할 뿐이 세계적인 커트하고 있잖아.
어, 근데 벌써 머리 이쁘다는데요?
제가, 제가 누굽니까?
어, 아, 어, 어, 야, 어, 고품격 미용 컨텐츠 bj 깍새!
자, 이쯤에서 한 번 더. 자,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시작.
어, 근데 뭔가 좀 약간 숱이 많이 어- 없어지니까 머리는 진짜 훨씬 간결해 보인다.
어떤가요? 지금 약간 어느 정도 박살 내놨어요.
예? 바- 예? 면상요?
앞에 뚜껑 덮은 느낌 많이 없지 않아요? 좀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지 않아요?
오, 없어요. 아예 없어요. 예, 뭔가 좀 약간 자연스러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요즘 많이 하는 크롭 커트 느낌으로
아, 이제 이제 스타일링이 들어가는 건가요?
왁스 바르기 전에 있죠. 무조건 드라이기가 제일 중요해요. 앞에 머리를 띄울 건데 그냥 막 말리고 나서 내려진 상태에서 왁스를 바르면 절대 고정이 잘 되지 않아요. 무조건 처집니다, 머리가. 자, 여기서 세울 때 이 세 손가락 있죠. 이 세 손가락을 잡고 들어주세요. 뜨거운 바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뜨거운 느낌이 있을 정도로 하나 둘 셋. 자, 그럼 떠요. 요 정도는 만들어 놓고 왁스를 발라줘야 됩니다. 포마드 한번 해드려볼까요?
어, 어, 네네네.
이거는 오리지널 느낌의 포마드는 아니에요. 일반 미용실 가면 좀 해주는 느낌의 포마드. 이제 왁스를 뒤로 쓸어주세요.
오, 오,
덮인 머리이기 때문에 올려주셔야 돼요. 어디에? 여기 각진 부분에.
오.
자, 뭐 요 정도.
어, 어, 난 진짜 마음에 드는데?
어떤가요?
아, 근데 머리 너무 이뻐요, 진짜로. 손흥민 된 것 같아요. 짜자잔.
예. <laughs>
어, 근데 진짜 잘 자르시는데?
자, 여기 있죠.
네. 예.
여기 자르지 마세요.
네네네.
여기입니다, 여기.
예.
가, 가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커팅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겨져라! 씨, 잘생겨져라! 짜스!
이게 본래라면 여기 보면 여기 이게 각을 좀 살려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밀었어요. 여기를 그라데이션을 좀 시켜야 되거든요. 아까 그 퓨리 빵형 머리 하기 위해서는 조금 많이 과하게 칠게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아, 네네, 아, 예, 괜찮습니다. 네. 와, 삼 년 동안 머리 기른 거를 확확 미니까 너무 시원하다.
그죠?
진짜로. 근데 너 좀 얼굴상이 좀 이런 말 하는데 좀 김구라 상이긴 하다.
아, 내가 부정교합이라 그래.
오. 와, 씨.
어, 뭐야 이거?
와, 오지게 자른다. 와, 대박.
아, 근데 머리가 가벼워졌어.
와, 정형돈 리즈 시절 같다.
갤러리 정시절에.
어, 갤러리적이다, 진짜로.
<laughs>
지금 이 느낌 저랑 비슷한 느낌의 포마드입니다.
야, 훨씬 낫다. 여기서 이제 바로 왁스 하면 되는 거죠.
네, 여기 라인 내놨으니까.
오, 와, 씨, 뭐야?
저거 저거 입고 쓸래.
아, 가시죠, 가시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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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오랜만에 입네 이거.
와. 오, 야, 이거 뭐야?
무송이요.
<laughs> 야, 너 이무성이랑 똑같이 생겼. 야, 너 진짜 이무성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로.
어, 그러네.
이거 괜찮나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니, 너는 어때? 너가 지금 봤잖아. 지금
어, 나 괜찮, 되게 깔끔해졌는데?
원래는 이거였거든요. 오, 와, 진짜. 야, 이거는 민지한테 물어봐. 민지한테 전화해보자. 민지야, 어떤 거 같아?
네. 훨씬 깔끔해요.
아, 진짜로?
어,
완전 잘생겨졌는데?
아, 진짜로? 여자가 봤을 땐 어떤데? 어.
전에보다 훨씬 나은데?
어.
민지야, 조만간 보자.
바로 고백하러 가셔도 되겠는데?
어,
어!
아, 아.
고백하러 가!
어, 지금 서울 갈까, 민지야? 끊었는데.
어.